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아이고, 지금요 모기가 윙윙거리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요, 어, 저 홀로 지금 산행을 왔습니다. 와, 진짜요, 바람 한 점 없어요. 어떻게 된 게 바람이 없어요, 바람이요. 제가 산에 오르자마자 이렇게 찹쌀이를 지금 봤어요. 이야, 세상에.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도 있고, 와, 비가 척척히 내려갔고요. 버섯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바람만 좀 기온이 뚝뚝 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와, 버섯들이요. 이름 모를 버섯들도 많고, 와, 저기 쌀이도 많고. 보자. 이야, 이거 맛있는 쌀이에요. 어, 맛있어요. 아차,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따듬어야 돼요. 따듬어야 돼요. 와, 이거는 그물버섯 종류인데, 보자. 그물버섯 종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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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쌀이가요. 한번 보세요. 엄청 크네, 엄청 크네. 이야, 이게 뭐고? 이야, 이게 그물버섯 종류인데, 여기는 <laughs> 도토리가 하나가 이렇게 박혔네. 에? 야, 그물버섯 종류인데 이름을 몰라요. 제주스마 그물버섯은 아닌데 약간 더 진하거든요. 이야, 이야, 저게 뭐야? 잠시만요. 어우, 버섯들이 많아요. 제가요 이름을 몰라갖고, 아우, 버섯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요. 정말. 이야, 어, 이거는 버섯이 상당히 많은데? 어우, 이거 알았었는데. 아우, 뭐더라, 다 까먹었어, 다 까먹었어. 와, 머리가 너무 좋아갖고요, 다 까먹었어요. 야, 잘 찾아보면 뭔가 있을 것 같아. 뭔가 있을 것 같아. 능이는 없을 것 같고. 이야, 어? 이거는 뭐지? 아, 버섯 종류 이거는 꼭 식용 같은데? 이게 에? 무슨 버섯이지? 아, 모르는 게 많으니까 답답해요. <laughs> 조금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했는데요. 야, 이거는 일본 연지 그물버섯이 지금 같은데요? 자연으로 돌아가는데? 어? 일본 연지 그물버섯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생생한 게 있네요. 한번 보자. 여기 일본 연지 그물버섯. 이거는요, 식도불명. 독버섯이 이제 식도불명, 하여튼 식용은 아닙니다, 여러분. 일본 연지 그물버섯. 야, 우와 우와. 쌀이가 보자. 쌀이가 보자. 아, 요새는 연기쌀이 버섯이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야, 오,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너는 나무뿌리 바로 밑에서 자리를 잘 잡았네. 어? 이렇게 있고. 와, 쌀이는 많아요. 찹쌀이도 제가 취급을 하거든요. 찹쌀이도 맛있답니다. 어, 여기는 어째 버섯들이야. 내, 너희들 천국이다. 어머야, 어머, 이게 뭐야. 이야, 버섯들이요? 싱싱한 것도 있고 자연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는. 어이구, 어이구. 얘는 자연으로 돌아갔고. 와, 붉은 쌀이가요? 붉은 쌀이 군락지네. 붉은 쌀이 군락지야. 이거 보세요. 이야, 이 정도는 채취해야 되겠어요. 붉은 쌀이는요, <laughs> 독버섯이에요, 독버섯. 그런데요, 식감이 좋아갖고요. 아우, 어머야, 우유, 웬일이야, 웬일이야. 제가요, 오늘 개척산행이거든요. 여기는 처음 오는 곳이라서. 뭐야. 이야, 이게요, 넉넉히 있죠. 장이 약하신 분들은요, 일주일 정도 우려내시면은, 그리고 하루에 네다섯 번 물을 갈아주고 데쳐서 그래갖고 우려내 드시면요, 탈이 없는데, 그래도 약하신 분은 어, 탈이 나봐야 설사 정도거든요. 이야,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이야, 좋아, 좋아. 쌀이가, 오, 여 밑에는 또 이게 이거는 붉은 쌀이가 아니고, 이야, 이게 뭔데 도대체가? 어? 이야, 그물버섯 종류도요. 이야, 이거는 또 계란버섯 같은데. 아, 잠시만. 어머, 지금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잠깐만, 어떻게 구경을 시켜야 돼. 잠시만요. 여러분, 싸리버섯 한번 보세요. 야, 연기싸리는 아니더라도요, 이 버섯도 맛있거든요. 이야, 이야, 하나 일단 뽑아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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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엄청 싱싱해, 엄청 싱싱해. 이야, 싱싱싱싱. 우와, 세상에 요 밑으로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정선 아지매 지금 또 기분이 또 업됐다, 업됐다, 업됐다. 우와, 저거 뭐야, 저게 뭐야. 이야, 그물버섯 종류도요 장난이 아니고 싱싱 그 자체입니다. 이야, 이게 뭔데? 이야, 내가요, 제가요, 아유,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하다가 그냥 한번 올라와 봤거든요. 이야, 쌀이 천국이구나. 쌀이버섯 천국이야. 쌀이버섯 천국이야. 이야, 이거는요 진짜 큰데? 엄청 큰데? 이야, 이거 한번 뽑아볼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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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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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야, 화면이 꽉 찼어, 꽉 찼어. 꽉 찼어, 꽉 찼어. 오, 아이고, 아이고, 등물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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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이, 제일 큰 거 뒹굴러 갔어요. 제게 안 되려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laughs> 아이고, 참나, 내가 기가 막히게. 아이, 아까운데? 저거 엄청 큰 건데? 저것 때문에 갈 수는 없어요. 지금 저 아래로 뒹굴러 가는데 어디 있는 줄 알아. 포기해야지. 이야, 아이고, 정선 아지매요, 기분이요. 오늘요, 띵와 띵와 띵와. 여기도 아이고 겁나는데 이거 또 그 뒹굴러 갈까 등 뭐지? 굴러갈까 싶어서. 이야, 세상에 이게 뭐야 도대체가. 세상에 정선 아줌마를 기다리고 있었다니 얘들아. 어우, 야, 이게 제주 쓴맛 그물버섯 같아요. 잠깐 뽑아볼게요. 어? 제주 쓴맛 그물버섯이야? 아닌데? 아우, 제가요, 다, 어, 이거 비슷한데 조금 더 브라운 톤인 것 같아. 제주 쓴맛 그물버섯. 배워도 배워도요 끝이 없어요. 헷갈리고요. 식용하고 독버섯도 너무너무 비슷해 갖고요. 이야, 진짜 싱싱하다 얘들아. 우와, 얘들아, 비가 촉촉이 와서 너무 좋지, 그지? 저쪽으로 한번 더 올라가 볼까? 이쪽 라인은요 제법 딸 것 같네. 이야, 일단은요 버섯을 보려면 잡버섯들이 있어야 돼요. 뭐지?
버섯들이 있어야 환경이, 오, 이야, 야, 아우, 큰일 났다. 맨날 감탄사만 하고, 아이고, 나 진짜 감탄사를 안 하고 싶은데요. 어, 저절로 나와요, 저절로. 아, 이거 이름을 다 알았는데요. 갑자기 이렇게 하면 되면 제가요, 멘붕이 와갖고, 어, 모르겠어요. 예, 잠깐 하나만 뽑아볼게요. 얘가 얘인데? 어, 미안해. 어, 안 뽑을게, 안 뽑을게. 그물버섯 종류. 그물버섯 종류. 근데 탱탱하네. 이야, 아이고, 아이고. 오, 여러분, 이렇게 이런데요. 조심해야 돼요. 미끄러운 데다가 나무를 그냥 가면은 밟으면요, 쫙 미끄러집니다. 조심해야 돼. 와, 이거는 자연으로, 어? 그래도 쓸만한데? 와, 일단은, 와, 버섯이 일단은 여기를 채취를 하고요. <laughs> 오, 다음 자락을 봐야 될 것 같아. 이야, 좋다. 아이고, 어제는 장사를 하고요. 어제 비가 와서 기분이 너무 좋았답니다. 저도 모르게 노래도 부르고, 아이고, 못 부르는 노래를 어째 그렇게 쑥스러우면서도 부르는지. 참, 옛날에는요, 정말 제가 숫기가 없어갖고요. 아, 그런데 제가요, 바뀌었어요. 와, 쌀이가 좋아. 지금은 부정보다 긍정, 그리고 아, 그렇게 마인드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항상 밝게 살려고 제가 노력을 한답니다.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즐겁게 살다가 <laughs> 즐겁게 인상 찌푸리면 뭐합니까? 그쵸? 인생 찌푸린다고 걱정한다고 해결하는 것도 아니고, 즐거우면은 정말 인생이 더 즐거워진답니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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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야, 이야. 잠깐만, 가방을요, 일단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가방을 내려놓고 제가 버섯을 본격적으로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요, 와, 진짜 산자락은 그렇게 안 좋아서 제가 안 들어와 보려 했는데요. 그래도 괜찮았네. 찹쌀이도, 저는 찹쌀이만 봐도 너무 행복해요. 능이를 못 보면 어떻습니까? 능이 많이 나올 때 뭐, 뭐, 손맛이라도 보면은 그거 행복한 거고요. 그죠? 아, 많이 보면 좋지요. <laughs> 와, 힘들어도요, 버섯들 보면은요, 정말 그냥 저는요, 정말 산이 불러가지고 자꾸 산에 가거든요. 근데 산이 좋아요. 나는 나는 산이 좋아라. <laughs> 이러면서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게 출발하자고요. 아시겠죠? 언제나 사랑하더래요. 오늘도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